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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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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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,
제주, 제주, 제주, 제주, 제주. 산책 간다고 했잖아요. 아직
지칠 시간이 없습니다. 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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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야, 이기자, 이기자, 싸우자, 나가자!
I'm his missus. Daddy.
나왔어, 오늘의 제주.
뭐죠? 신이 나는데요?
그렇게 쉽게 봐줄 수 없어.
놀이방이야.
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 스누피. 스누피. 오케이. 뭐라고 길게 말해. 아, 할 말이 많아, 지금. 미쳤나봐.
웃으세요, 여러분.
돈 쓰자, 돈 쓰자, 흥청망청, 흥청망청, 흥청망, 부추샤, 부추샤.
제주, 제주.
시크하게. 어이구 길막.
병욱, 병욱, 병욱.
병욱
근데 너무
귀엽잖아.
언니가 레몬 시키지 않았어요?
아니.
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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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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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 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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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.
제주, 제주, 제주! 한 번쯤은 돌봐주겠죠. 한없이 뒤에서 기다리죠. 오늘도 참아 못하게 숨속 한마디. 그댈 사랑합니다.
정말 여러분 사랑합니다.
그댈 존중합니다. 우리 모두 배려합니다.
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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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내가 한 그릇씩만 덜어줬어도 됐을 것 같아. 한 숟갈씩. 그냥 모아.
신기하다.
주팽이. 오.
귀여워.
똑똑이.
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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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그러면 저는 항공샷을 또. 뭐지?
4,000원 날렸나요?
안 나와.
야, 진짜 잘 나왔어.
와우.
야, 진짜 잘.
아, 전화해.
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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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.
사장님한테 감사, 제주.
내게 미쳐. 알았어, I got you. 너의 스타일.
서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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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.